안녕하세요. 11월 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10월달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나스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월봉이 마무리 됐으니까 월봉을 보도록 하면 나스닥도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죠. 예, 조금 아쉽게, 예, 제가 이제 이게 급락만 안 했으면, 예, 월봉으로 양봉으로 일단 마무리되고 끝나는 게 좋은데, 어쩔 수 없죠. 뭐 음봉으로 마무리됐으니까. 주봉이 좀 안 좋아졌죠. 예, 주봉이 안 좋아지고 일봉으로 보게 되면 결론은 적삼병으로, 예, 적삼병으로 돌파를 못하니까 한번 눌린 거죠. 예, 그래서 눌리게 되면 어디까지 이제 눌렸으니까 눌린 거는 눌린 거니까 어디까지 눌릴 수 있느냐가, 눌리겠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추세선을 거보면, 이렇게 거보게 되면 나스닥도 당장 다음 주 월요일이 이제 중요하게 이제 됐죠. 예, 이 바닥 추세선을 지금 현재 이탈을 했다가 어저께 새벽에 이제 약간 양봉을 만들어내서 위에서 이제 끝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연속적인 양봉이 나와서 여기를 재돌파 쉽지 않겠죠. 예, 쉽지 않겠지만 재돌파를 한다라 그러면 좋아지는 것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예, 일단 여기를 한번 이탈을 하게 된다라 그러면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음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월요일 날 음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얘도 여기까지, 예. 그쵸? 예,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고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 예. 플랫 조정으로는 여기까지 밀릴 수 있고 지그재그 모양으로 밀리면 이렇게 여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겠다. 일단 요 정도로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죠? 예. 조정은 지그재그 모양이 있고 플랫 조정이 있으니까, 예. 둘 중에 하나겠죠. 뭐 플랫의 저점을 깨면 지그재그 모양이 되는 거고, 플랫에서 올라간다라 그러면 다시 재상승이 되는 거니까 나스닥도 월요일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엔 코스닥 보겠습니다. 지금 코스닥도, 네, 코스닥도 이제 월봉을 좀 보게 되면, 저희는 이제 음봉 3개 후에, 예, 어떻게든 좀 양봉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오길 바랬지만 어쨌건 4개로 마무리가 됐고요. 주봉도 보게 되면, 예, 음봉 5개째, 예, 5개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좀 아쉽죠. 예, 뭐 있나 몰라요. 예, 진짜. 이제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일단 구름대를 좀 먼저 볼게요. 구름대를 이때쯤 이제 9월달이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이때 이제 두꺼워서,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했었죠. 쉽지 않아 보이긴 했지만 결론은 이제 구름대 밑으로 다시 내려온 상황이고, 이제 구름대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얇아지죠. 얇아지기 때문에 다음 주를 좀 노려보면 좋긴 할 것 같은데, 지금 뭐 워낙 좋지 않아서, 지금 코스닥도 지금 여기까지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저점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거 두 개를 이으면 일단은 여기는 아직 닿질 않았어요. 여기도 닿지 않고 지금 여기도 닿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현재 모양적으로는 위에, 여기 위에 추세선 있죠. 위에 추세선을 찍고, 여기서부터 좀 반등이 좀 나왔으면, 나름 좀 더 이쁜 모양이 될 수 있었는데 힘이 약하니까 다시 한번 눌린 거죠. 그래서 지금 쌍바닥 형태의 모양이 됐습니다. 쌍바닥 형태의 모양이 돼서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3일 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찍고 갈 수도 있고요. 아직 쌍바닥을 안 찍었죠. 그래서 밑꼬리를 달고 아예 저점에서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말아 올려서 여기 추세선도 좀 닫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도, 대신 이제 요번에는 여기를 넘을 때는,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이틀 안에는 넘어야 됩니다. 이틀 안에는 넘어야지만이 얘도 좀 좋아질 수 있는 모양이지, 만약에 일단 양봉이 나오는 걸 일단 봐야겠죠. 일단 양봉이 나오는 걸 봐야 됩니다. 일단 목요일날 양봉이 나왔을 때, 이렇게 금요일날 떠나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 바로 여기서 이제 세웠으면은 그나마 좀 나은 모양이 될 수 있었는데, 이렇게도 쌍바닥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금요일날도 거래량을 좀 줄이면서 일단 음봉이 나왔다. 일단 저점은 깨지 않았죠. 저점은 깨지 않았고 좋지 않아요. 또 지금 현재 일단 여기를 넘고, 일단 여기를 넘어서야, 여기를 좀 넘어서야 좀, 일단 구름대 위로 좀 올라가자고요. 구름대 올라가야 뭔가 좀, 그리고 일단 뭐 월요일날 양봉이시든 음봉이시든 한번, 양봉이 생길 거면 낮게 시작해서 말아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 라인을 한번 찍고 가는 게 나으니까, 어차피 내려온 거 찍고 가는 게 좋으니까 개파락해서 말아 올리는 모양이 가장 이쁜 모양이 아닐까, 일단 그렇게 보이십니다. 에코프로비엠 볼게요.
자, 에코프로 BM도 월요일 화요일이 중요하죠. 예. 에코프로 BM도 월봉상, 예, 음봉이죠. 예. 월봉상 음봉이고 연속적인 양봉을 기대했지만 얘도 5선 회복이 안 됐죠. 예. 5선 회복도 안 되고, 5선 회복도 안 됐고, 음봉이고 좀 좋지 않게 끝났고, 주봉이 그나마, 예, 음봉 4개 후에, 음봉 4개 후에 지금 양봉을 하나 세운 상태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요런 모양은. 예, N자형으로 갈 수 있겠죠. 이렇게 N자형으로. 예. 대신 세게 가야 됩니다. 예. 다음 다음 주 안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좋겠죠. 예, 다음 다음 주 안에 적삼병으로. 그래야 이제 좋아질 수 있는 모양이 되는 거고, 일단 일봉상 지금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얘는 구름대 지금 밑에 걸쳐 있죠. 걸쳐 있기 때문에 다행인 거예요. 에코프로 BM은. 예. 에코프로 BM은 수요일 날이죠. 예, 수요일 날의 고점 17만 6,200원. 예. 여기를 얘는 뭐 화요일까지가 아니라 그냥 내일 넘어야 됩니다. 예. 아니, 내일 아니라 월요일 날, 월, 화 이런 식으로 나와야 확 좋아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월요일 날이 엄청 중요하지 않을까. 일단 5선, 이제 만약에 월요일에 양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5선, 20선, 60선을 한 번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BM은 월요일 날이, 예, 월요일 날이 엄청 중요한 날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17만 6,200원을 여기가 이때가 거래량이 얼마 안 나왔어요. 그래서 38만 주인데 한 이거의 2배 정도, 한 80만 주 정도 거래량을, 예, 최소한 60만 주, 예, 최소한 60만 주, 50%, 60만 주 이상 거래를 터뜨리면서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 예, 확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잘 버텼네요. 예. 에코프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월봉상 저희가 바랬던 거는 양봉을 고사하고, 예, 5선이라도 지켜달라 했는데 결론은 이제 음봉이 나왔고 좀 아쉽죠. 예. 주봉상 어쨌건 양봉은 만들어놨는데 5선 회복된 것도 아니고, 예, 일단 적삼병 후에, 그래서 적삼병 후에 이제 음봉이 4개 나온 거죠. 완만하게나마 4개 나오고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에코프로 BM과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BM이랑 에코프로는 적삼병으로, 예, 적삼병으로 여기를 넘어야지만이 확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예, 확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저번 달 월봉도 그냥 확 없애버릴 수 있고 좋은 모양이고, 지금 현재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쌍바닥이죠. 예. 여기 쌍바닥이 아니라, 예, 여기 쌍바닥이 아니라, 여기 쌍바닥이 아니라 상승 후에, 이렇게 찍고 이렇게 삼각형 조정이죠. 이런 조정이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했다가 작은 산을 만드는 이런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이렇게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이 라인을 지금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월요일날 넘어주면 좋고, 만약 월요일날 넘어주면 좋고, 그럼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아니면 월요일날 좀 버티더라도 다음날 수요일날 안에는 넘어줘야 됩니다. 가장 좋은 건 얘도 화요일날 넘는 거죠. 얘도 월요일날 넘는 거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잖아요. 에코프로도 이렇게 추세선을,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니까 또 이렇게 찍고 또 가려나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거죠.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닫고 재돌파할 수가 있고, 에코프로 BM이요. 아니면 얘가 이걸 무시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도 월요일날 가는 게 좋고, 늦어도 화요일 안에는, 화요일 안에는, 월요일날 가는 게 가장 좋은데, 그래야 여기를 딱 넘어서면서, 이렇게 적삼병이 될 수 있거든요. 월요일날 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게 좀 더 힘이 있어 보이죠? 이렇게 라인을 근다라 그러면 월요일날 나오는 게 가장 이쁜 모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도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여기 라인 지켰고 여기니까 얘도 당장 월요일날 튀어 오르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뭐 구름대는 뭐 아직 밑으로 내려왔죠. 에코프로는 일단 에코프로 BM보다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주에는 점점 이제 구름대가 얇아지기 때문에 다음 주를 좀 노려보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월요일날 일단 시발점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구름대를 좀 넘어가면 이쁜 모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도 이렇게 보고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